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신작입니다. 이경규의 삶이라는 완벽한 농담이란 책 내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경규 좋아하세요? 저는 좋아합니다. 이경규 씨가 한 얘기인데요. 나는 고독에서 낚시를 배웠다. 춘천 소양호에 낚시를 하며 이틀을 보냈다. 사람들은 묻는다. 이틀 동안 무슨 생각을 하세요? 생각하지 않는다. 왜? 물고기가 안 물지? 그 생각뿐이다. 그래서 낚시가 좋은 것이다. 도시의 시끄러운 소음과 내 마음의 소란에서 벗어나게 해준다. 옛 그림들을 보면 낚시꾼들이 자주 등장한다. 홀로 쪽배를 타고 흐트러지게 핀 복사꽃 아래를 지나가기도 하고 초립을 쓰고 강가에 앉아 적막을 즐기기도 한다. 그림 속 낚시꾼들은 대단한 철학자처럼 보인다. 하지만 실상은 아마 그도 물 위에 떠 있는 찌만 바라보고 있을 것이다. 생각을 비우는 것, 그것이 진정 사색이다. 요즘 사람들은 끊임없이 전화를 하고 메시지를 보내고 누군가를 만나고 움직인다. 외로움이 무서워 사고를 치기도 한다. 시끄러운 도시 한가운데 있기 때문이다. 도시에서는 생각을 정리할 수 없다. 너무 소란스럽고 다들 너무 바쁘다. 나도 바빠야 할 것 같다. 10년 전에는 낚시를 가도 다른 사람과 함께였다. 낚시터에서 술을 마시고 얘기를 나눴다. 이제는 혼자 있어도 좋다. 특별한 계기가 있어서 아니다. 조용히 조금씩 앞으로 올 고독한 시간들을 준비하기 위함이다. 붕어 낚시는 골프처럼 돈이 많이 들지도 않는다. 혼자 훌쩍 차를 몰고 가서 자리를 잡고 앉으면 된다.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순간이 가장 값진 순간이 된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조용히 혼자가 되는 연습을 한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 있는 시간은 더 늘어날 것이다. 나는 그 시간을 끝내주게 잘 보내고 싶다. 40여 년의 무대가 가르쳐준 생존의 방식이다. 혼자인 거 좋아하시나요? 그럴 때가 아직 안 되셨나요? 저도 나이가 40 넘어가면서 혼자 있는 게 많이 예전보다는 덜 외로워졌습니다. 즐겁기도 하고 또 한때는 정말 행복하기도 합니다.
어릴 때는 주변에 항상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혼자 된다는 생각, 상상조차도 못했었는데, 네. 근데 이분이 되게 재밌는 개그맨 코미디언이시지만은 이런 진중한 모습을 보니까 좋네요. 오늘도 좋은 저녁 하루 보내시고요. 전 내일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